미친.
뭐라?
주찰님 땡겨서 가세요.
아니, 충분히 돌진 좀 박으세요, 제발.
에? 아, 아껴 써야죠.
부럽지?
아니, 쾌거 백스테가 아꼈으네. 진짜 죽겠네.
왼쪽으로. 두 번 구르기. 왜 이렇게 빨리 올라가? 님들 딜 좋아졌구나. 점프. 그리고 공기님 가까이에서, 와, 나 이거 5단 점프를
네.
한 번 더.
안 했어. 가까이에서부터 X 잡으면서 넘어갈 생각 하세요. 그냥 딜컷 없이 넘길게요. 점프.
응?
딜컷 없이 넘길게요. 가까운 데에서부터 그냥 따라다니고 도톨님이랑 저랑 삼각형을 만들어요. 여기서 공기님 뒤로, 주찰님 자리 비켜줘요. 도톨님 거기, 오케이. 여기서 이제 도톨님이랑 저랑 자리 바꿔요. 저랑 자리 바꿔요, 도톨님. 오케이, 끝. X 확인하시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피지컬 통과.
여기는 안 깨졌는데. 여기 깨질 것 같은데. 여기도 안 깨졌네. 더 저로 가겠다.
점프.
아!
아, 아프네.
방향 확인하시고. 딜 살살. 이 파티 레이드 프레임 순서 등월 헤르바 공기 아리시스 구리자너. 공기님 살 떴어요?
공간을 쳐갖고.
네?
살 떴네.
등월, 헤르바, 기.
네네네.
등월 헤르바 공기 아리시스 구리자너 순.
아, 콧물 나.
바로 좌선 준비. 이 파티 데리고 가주시고.
<laughs> 미칠 것 같네.
그리고 훔치는 거 추분, 킴봉구, 작물 이렇게 3명.
나 끌려. 존나 아프네.
풀렸다.
딜해라, 노예들아.
훔칠 준비. 다음 기둥 확인. 그리고 기둥만 뜨면 바로 딜컷. 기둥 뜨면 바로 딜컷. 주찰님이 지금 하나 훔쳤죠. 기둥 보시고 바로 오셔가지고 기둥 쪽에만 비비고 계시면 돼요.
점프.
나랑 누구랑 훔쳤지? 하나가? 나머지가? 다음 기둥 확인.
나 지금 피지컬 밀린 거임?
그리고 딜컷, 딜컷, 딜컷. 이것만 파정해드리고 딜컷. 훔친 사람들 다 오시고.
<clears throat> 만 보고 갈 거죠?
딜컷, 딜컷. 네, 만 보고 가야 돼, 이거. 딜컷. 이번에 풀리자마자 철마만 올려주세요.
또 끌려간다.
풀렸어. 철마.
와, 다행히 맞았다.
그 다음에 도톨님 준비하고 계시고. 도톨님 다음에 그거 가요? 공기님.
네.
죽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일단, 뭐, 하는 척 하려면 나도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